자, 음, 정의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 역함수가 존재한다. 음, 역함수 존재한대. F의 역함수를 G라고 하자. 알았어. 이것의 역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하자. 아니, 이런 것의 역함수를 구해본 적은 좀 경험이 부족할 것 같은데? 우리가 y는 무슨 x 플러스 뭐 이런 거는 그냥 x랑 y랑 바꿔서 하면 되는데, 이렇게 생긴 것도 가능한가요? 어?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이잖아요. 이것의 역함수. 그럼 x랑 y랑 바꾸는 게 역함수잖아. 바꿔. X는 f y 플러스 이 플러스 삼. 역함수 그러면 일단은 x랑 y equal x의 대칭이니까, 그죠? X의 대칭이니까 일단 우리가 아는 건 일단 바꾸는 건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이걸 어떻게 y는 하고 만드냐고, 그죠? 이거 어떻게 y는 이렇게 해? 그지? 만들지? 여기서 이제 음, 여기가 이제 핵심이지, 그치? 이럴 때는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일단 삼을 일, 이 먼저 넘겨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은 f의 y 플러스 이지? 어, 그러니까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역함수를 합성을 해줘, 이렇게. 응? 이렇게. 그래서 역함수를 이렇게 합성을 해줘. 그러면 얘는 그냥 이 x 자리에 이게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 되고, 얘는 합성, 어, 항등함수니까 넣는 대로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y는이 되잖아. 그지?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, 그리고 이거는 얘 역함수 하면 지엑스가 된다 그랬으니까 이건 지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잡고 y 플러스 이로 만들어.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y는 하고 고치면 y는 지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죠. 그죠? 음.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잖아, 봐. 그러니까 이게 곧 에이치엑스죠. 그치? 역, 이것의 역함수를 만든 거니까. 따라서 에이치엑스는 누구? 지엑스를 x축으로 삼만큼 이동했네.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네. 둘이 더하면 일인데? 그죠? 일이 되는 거지.